네, 여러분 계속해서 팔십팔 페이지 보도록 할게요. Sí, 맞아. Las estrellas, 별들은 siempre me hacen reír 해서 hacer 동사 뒤에 동사 원형 쓰면 뭐뭐 하게 만들다 라는 의미가 있었죠. Me, 나를 hacen reír, 나를 웃게 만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어린 왕자가 하던 대사였죠. 앞, 앞 문장부터 연결이 되는데 entonces, 그러면 아, 너가 어린 왕자가 작가들, 작가한테 친구들이 하늘 보면서 웃는 걸 보고 놀라게 될 거다라고 하면서 entonces, 그러면 les, 그 너의 친구들한테, 작가의 친구들에게 너는 dirás 이렇게 말할 거다. Decir 동사의 미래형 잘 체크해 주시고요. Sí, 맞아. 별들은 나를 웃게 해 라고 이야기할 거라고 말을 하네요. Y ellos, 그러면 어, 아저씨의 친구들, 그들은 te creerán, creer, 뭐라고 믿는다, 생각하다 이런 의미가 있죠. Creerán, 생각할 거다. Loco, 미쳤다고 너를 생각할 거다. 아저씨의 친구들은 아저씨가 미쳤다고 생각하겠지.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Te habré hecho una muy mala jugada 라고 돼서 여러분 여기 미래 완료형이 쓰이죠. 해석을 하면 나는 너에게 아주 못된 장난을 치게 된 거네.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어, 일단은 mala jugada 라고 해서 jugada 하면 게임 한 판 아니면 뭔가 계략 같은 걸 이야기를 해서 아주 나쁜 장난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미래 완료형은 여러분 원래 탄생한 이유는 미래의 어떤 완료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탄생을 한 문법입니다. 근데 이 미래 완료형으로 과거에 대해서 추측할 때 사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기본적인 의미가 미래 시점에 어떤 완료된 행동에 대해서 표현을 하기 위해서 나온 문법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쯤이면, 미래의 그 시점이면 내가 너한테 아주 나쁜 장난을 쳐놓았을 거다. 요렇게 해석이 되는데 어, 한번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 문장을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만약에 그냥 기본적으로 미래형으로 쓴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te haré una jugada mañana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면 내일 내가 너한테 할 거다. 나쁜 장난을 칠 거다. 이렇게 할 때 현재 시점에서 미래에 할 일을 설명을 할 때 미래형을 쓰죠. 근데 미래 완료는 para entonces 그때쯤이면 그때쯤이면 미래에 완료될 어떤 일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게 미래 완료의 기본 기능이니까 Ya te habré hecho la jugada. 어떤 장난을 이미 쳐놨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미래랑 미래 완료는 요렇게 차이가 나고, 근데 미래 완료의 기능 중에 추측을 하는 기능도 있다. 그래서 어떻게 되, 되냐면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 여러분 que habré hecho 예요. Que habré hecho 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라고 하면 아니 내가 뭘 했길래? 내가 무슨 짓을 했길래? 라는 의문문이죠. 그래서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과거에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요런 의미가 되는데 여기 적어볼게요. 요렇게 되면 그 소식 이미 들었겠지. 너 이미 그 소식 들었겠지. 요런 식으로 미래 완료를 써서 과거에 대해서 추측하는 기능도 있고, 이렇게 어떤 미래의 시점을 딱 정해놓으면 para entonces, 그때까지는 혹은 내일까지는 ya, 이미 habrás visto la película. 너 이미 그 영화를 보게 되겠지. 미래의 어떤 완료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미래 완료형을 사용을 합니다. 여기서는 내가 너한테 나쁜 짓을 한 셈이 되겠지. 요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린 왕자는 다시 웃었다. Volver a 동사원형 쓰면 다시 뭔가를 하다라는 의미죠. Será como si te hubiera dado en lugar de estrellas un montón de cascabelitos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는 말이야, será 뭐뭐일 거다. 뭐일 거냐? Como si hubiera dado 라고 해서 como si 뒤에 접속법 과거형 혹은 접속법 과거 완료형을 쓰죠. 그래서 마치 뭐뭐 했던 것처럼 te hubiera dado en lugar de estrellas, 별을 대신에 너에게 마치 내가 줬던 것처럼 별 대신에 뭘? Un montón de cascabelitos. Cascabelito 하면 작은 방울들을 말하고요. Cascabel, cascabel 하면 방울을 말해요. Casca, 방울을 말해서 작은 방울들을 엄청 많이 te hubiera dado 준 것처럼 될 거다. 근데 이거 준 게 과거에 일어난 준 일이기 때문에 피피형을 쓰고 있는 거고요. 이 방울들이 웃을 줄 아는, 그래서 의인, 의인화를 좀 한 거죠. 웃을 수 있는 방울들을 엄청나게 많이 별 대신에 너한테 준 셈이 되는 거지라는 의미가 됩니다.
어, 왜냐하면 이걸 보고 엄청 아저씨가 웃을 거니까 마치 내가 아저씨한테 별이 아니라 웃을 줄 아는 작은 방울들을 잔뜩 준 거나 마찬가지가 될 거다. 왜냐하면 별을 보면서 행복해서 막 웃을 거니까. Y volvió a reír 해서 그는 다시 웃었다. Después se puso serio 해서 ponerse 형용사형을 쓰면 어떻게 변하다, 어떤 상태가 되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리고 그는 다시 진지한 상태가 됐대요. Esta noche, 오늘 밤에는 말이야, sabes, 있잖아, 알고 있어? No llega, 오지 않을 거야. 오늘 밤은 오지 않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린 왕자가 이제 자기 별로 돌아가려고 지금 뱀한테 자기 물어달라고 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밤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자기도 어쨌든 두려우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No me separaré de ti 라고 또 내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너한테서 떨어지지 않을 거다. 나는 너를 두고 떠나지 않을 거다. 라고 내가, 작가가 어린 왕자한테 하는 말인데요. Separar 하면 뭔가를 나누다 라는 의미가 있는 타동사이고요. Separarse de 하면 누군가에게서 떨어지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너한테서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Parecerá que sufro. Parecerá un poco que me muero 라고 어린 왕자가 이야기를 하는데요. Parece que 라고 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의미가 있죠. 근데 parecerá 라고 삼인칭 미래형을 써주면 뭐뭐처럼 보일 것이다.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Sufrir 라고 하면 무엇을 경험하다 아니면 괴로워하다 라는 의미가 있죠. Sufro. Word Reference에 동사 변화형 찾아보시고요. 내가 고통받는 것처럼 보일 거다. 그리고 un poco 조금은 que me muero, morirse 라고 해서 내가 좀 죽는 것처럼, se형을 쓰면 그냥 강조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죽는 것처럼 보일 거다. Es así, 원래 그래. Es así 라고 하면 원래 그래 라는 의미고요. No vengas는 오지 마 라고 명령법을 쓰는 건데요. 여러분 Word Reference에서 venir 동사 한번 찾아보시고요. Tú, 너, 와 할 때 ven을 씁니다.
근데 usted 오세요 라고 할 때 venga 라고 합니다. Vengamos, venid, vengan 이렇게 되고요. 오지 마 할 때는 no vengas 라고 합니다. 오지 마세요 라고 usted에서 쓰, usted에게 쓸 때는 no venga 라고 하고 no vengamos, no vengáis, no vengan 이렇게 돼요. 그래서 no vengas 하면 당신 오지 마세요. A verlo, 내가 죽는 그것을 보러 오지 마세요. No vale la pena. 아, 그럴 가치가 없습니다. 라고 해서 vale la pena. 아플 필요가 있다 라는 의미인데 vale la pena 하면 그럴 가치가 있다, 아플 이유가 있다 이런 의미에서 이제 관용적으로 사용되는 표현인데요. no가 같이 쓰였으니까 그럴 가치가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또 똑같이 말해요. 내가 no me separaré de ti. 나는 너한테서 떨어지지 않을 거다. 너를 그냥 보내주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Pero 하지만 estaba inquieto, inquieto라고 하면 불안한, 안절부절 못하는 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하지만 그는 불안해졌다 라고 해서 내가 아니라 어린 왕자가 불안하다고 하는 거고요. Te digo esto, 아저씨한테 이렇게 내가 말하는 건, 너에게 내가 이것을 말하는 건 también por la serpiente, 또 뱀 때문이기도 해. No debe morderte. Debe 동사원형 쓰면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죠. 너를 물어서는 안 돼. Las serpientes, 뱀들은 son malas, 되게 사악하다. 이렇게 말을 해요. Morder 하면 뭔가를 물다, 깨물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Pueden, 뱀들은 뭐뭐 할 수 있다. Morder. Por placer, 기쁨으로, 기쁨 때문에. 그러니까 즐거우려고 물 수도 있어. 재미로 물 수도 있어. 라는 의미이고요. 또 내가 이렇게 말해요. No me separaré de ti. 나 너한테서 떨어지지 않을게. Pero 하지만 algo lo tranquilizó 라고 해서 tranquilizar 하면 무엇을 안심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 그를, 어린 왕자를 안심시켰다 이렇게 되고 es cierto que 뭐가 명백하다, 뭔가가 명백하냐? No tienen, 그 뱀들이 no tienen veneno는 독입니다. En la segunda mordedura 해서 mordedura 하면 물기라는 의미가 있는 명사예요. 두 번째 무는 거에는 독이 없다는 거는 es cierto, 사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어차피 처음으로 물 거니까 두 번째 아저씨를 혹시나 물게 되었을 때는 독이 없어서 죽지는 않을 거다 이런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Esa noche, 그날 밤, 이미 지났잖아요. 그래서 그날이 되는 거고 이 둘이 대화할 때는 오늘 밤이기 때문에 esta noche를 쓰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esa noche, 그날 밤에 no lo vi, 나는 그를 보지 않았다. 보지 못했다죠. 사실 ponerse en camino 해서 ponerse 하면 뭔가를 시작하다 이런 의미가 있어서 그가 길을 시작하는 것, 그가 길을 떠나는 것을 나는 못 봤다. 뭔가를 피하다, 모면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타동사예요. 빠져나갔다. Sin ruido, 아무 소리 없이 빠져나갔다 스스로. Cuando 뭐뭐 할 때 logré alcanzarlo 해서 lograr 뒤에 동사 원형 쓰면 무언가를 할 수 있다, 뭔가를 해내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alcanzar는 따라잡다, 도달하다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를 내가 따라잡았을 때 caminaba 걷고 있었다. 그가 걷고 있었다. Decidido, decidir 하면 뭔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decidido 하면 단호한, 결심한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는 결심한 듯이 con paso rápido 해서 con 뒤에 명사 쓰면 뭐뭐 하게라는 부사가 되거든요. 그래서 빠른 걸음으로, 그래서 빠른 걸음걸이로 뭔가 단호하게 그는 걷고 있었다. Y me dijo solamente, 그리고 단지 나에게 어린 왕자가 이렇게 말했다. Ah, estás ahí. 어, 너 거기 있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me tomó de la mano 해서 tomó 하면 tomar 동사죠. 잡다, 나를 잡았다인데 그는 나를 잡았다인데 손을 잡았다. 무엇을 잡았는지를 이야기하려고 de를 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tomar 뒤에 이렇게 de를 쓰면 어떤 신체 부위를 잡다, 어떤 부분을 잡는다라고 쓰려고 이렇게 전치사 de를 써주는 건데 어, 그냥 tomar mi mano 해도 되나요? 네, 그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혹은 me tomó la mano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de를 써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떤 부분을 통해서 나를 잡았다 라고 이야기를 하려고 전치사 de를 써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이거 제가 문법 사원칙에서 이 목적격 인칭대명사 설명하면서 말씀드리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에 펀딩할 때 놓치지 마시고요. 비슷한 표현 조금 더 써드릴게요. 어, 이게 어떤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냐면 우리가 심금을 울리다라는 표현을 심금을 자극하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잘 안 하죠. 심금을 울리다라고 말하죠. 문법적으로는 말이 되지만 우리가 흔히 쓰는 그런 단어가 있죠. 그것처럼 스페인어에서도 이렇게 자주 사용하는 그런 모양들이 있어요. 그 모양 중에 하나가 이렇게 무언가를 잡다라고 할 때 전치사를 같이 써주는 건데요. 그래서 한번 보면 어, 이런 표현도 여러분 다른 책 읽으면서 정말 많이 보실 수 있거든요. 채식주의자나 팔월에 만나요. 이런 책들 보면 표현들 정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책을 한 권 읽고 끝내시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아시죠? 다독을 하시면서 겹치는 표현들이 많이 나오는 걸 확인하시고 아, 이런 식으로 쓰는구나 라는 걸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문을 일단 볼게요. 셔츠를 나에게서 붙잡았다 해서 그가 내 셔츠를 붙잡았다 라는 의미가 있는 표현이고요. Lo cogió de los hombros. 어깨를 잡은 건데 그를 잡은데 그의 어깨를 잡는 거예요. 그래서 표현을 이런 식으로 씁니다. 계속해서 문장 볼게요. Pero 하지만 siguió atormentándose 해서 seguir 현재 분사 쓰면 계속해서 뭔가를 하다라는 의미가 있죠. 이렇게 보면 atormentar 라고 하면 타동사예요. 무언가를 고문하다 아니면 괴롭히다 라는 의미가 있는 동사인데 se형, 재귀의 se형을 써서 스스로를 괴롭혔다 이런 말이고 그는 계속해서 스스로를 괴롭혔다. 그는 계속해서 괴로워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뱀한테 물렸으니까 괴로웠나 봐요. 그죠? 어린 왕자가 작가가 이제 자기가 죽는 거를 괴로워하는 거를 보러 왔잖아요. 그래서 Has hecho mal, 잘못했다. 왜 왔냐? 잘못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vas a sufrir, 고통받을 거다. 그러니까 괴로워할 거다. 내가 죽는 걸 보면서 괴로워할 거다. Parecerá, 뭐처럼 보일 거다. Me he muerto. 내가 죽은 것처럼 보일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Y no será verdad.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닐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기가 죽어서 지금 자기의 별로 돌아가려고 하는 거잖아요. 육신의 껍데기는 내려두고. 그래서 죽었지만 사실 죽는 게 아니라 자기 별로 돌아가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Yo callaba. 나는 침묵을 하고 있었다. 그 과거의 그 상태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는 침묵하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팔십팔 페이지는 여기까지고요. 미래 완료형 좀 잘 체크해 보시고 앞에서 계속 나왔던 표현들이 많이 나왔죠. Lograr 동사원형, seguir 현재 분사형 이런 건 우리 다 봤던 것들이니까 잘 체크하시고 오늘 잘 정리하시고 발화 꼭 하시고 저희는 팔십구 페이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